안녕하세요. 화탁지TV의 화탁지입니다. 어제 이제 봄맞이 개편한다고 채널명도 바꾸고 제가 웬만하면 광고를 삽입하지 않고 내용에 집중하실 수 있게 한다고 네, 방송을 올렸죠. 저도 느낌이 타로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꾸 요즘 이제 0번 풀카드가 나오더라고요. 아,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거구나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방송을 찍으려고 원래 한 게 이게 아니었는데 봄맞이 이제 개편을 한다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의 내용이랑 이 연장선에 있는 걸 새로 이제 한다라는 게 이제 뭐 월운이나 인연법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어제 그렇게 새롭게 바꾼다고 하고 첫 방송인데 너무 그 보편적인 내용을 가지고 하는 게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사실 <laughs> 다른 걸 두 가지를 막 놓고 고민하다가 네, 또 바뀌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몇 년간 사주명리학 공부하면서 실제로 임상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공부하면서 생각한 과연 사주명리학이라는 게 인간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네네, 여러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이렇게 풀어놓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얘기를 한 게 이렇게 겹칠 수, 중복될 수도 있지만 그 재방송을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네, 또 뭐 중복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, 제가 제 책에서도 썼겠지만 그 사주의 경우의 수가 100만 가지가 넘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의 경우라도 같은 삶을 살지는 않는다라는 거를 이제 쌍둥이의 삶을 보면은 알 수 있죠. 이제 이 시간에, <clears throat> 그러면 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데도 이렇게 다르면 도대체 사주를 보는 의미가 뭐냐라고 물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쌍둥이도 사는 방향이 다른데 저는 이 비밀을 이제 시간에 있다고 보는 거죠. 이제 2시간마다 12시간으로 24시간을 2시간마다 분류를 해서, 근데 그 시간 초 단위에도 오행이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그거를 사람이 읽어내는 방법을 알면 좀 더 디테일하게 가는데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의 속에서 이 사람의 그게 갈린다라는 거니까 같은 시간에 태어났다고 해도 쌍둥이는 몇 초 몇 분 차이로 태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 중에서도 쌍둥이가 가장 유사할 수 있는데 이 두 사람도 다른 그거를 사는 걸 보면 네, 제가 쌍둥이들을 몇 번 그 사주를 봤는데 뭐 같은 쌍둥이인데도 하나의 그 국가고시에 형은 붙고 동생은 떨어지고, 그리고 이제 그 자매가 왔는데 언니는 결혼하고 동생은 아니야, 둘 다 결혼했는데 언니는 직장을 다니고 동생은 직장을 안 다녔지만 이때 관과의 문제, 남편이나 직장 문제로 이제 같이 온 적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행로가 아예 막 다른 삶은 아닌데 디테일까지 똑같지는 않다는 거죠. 그래서 사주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, 사주에 대한 오해가 뭐냐면 사주를 알면 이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떤 일을 하고 이런 어떤 그 디테일적인 세부 사항까지 다 짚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오산이에요. 예전에는 그 뭐 토정 뭐 이지함 선생이 있었던 조선시대나 이 그 사회의 신분이 어느 정도 질서가 있고 사회가 아주 폐쇄적일 때는 사주 보면 논공상 뭐 양반이니 쌍놈이니 아니면 알 수 있어요. 예, 그때는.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은 사주를 알면 이 사람이 이게 웬만하면 다 보이죠. 하지만 그때의 어떤 정보가 지금까지 온전히 내려오지 못한 것도 있지만 중간에 이제 자료가 이제 분실되면서. 근데 또 하나는 지금은 사회가 너무 많이, 예, 많이 다변화됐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예전에는 직업이 딱 정해져 있으면 그 직업으로 그 신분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았지만 지금은 사실은 또 하나의 그 신분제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자본주의의 <laughs> 시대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과 직업을 가진 사람이면 뭐 그 최고의 그게 된 거죠. 근데 이제 돈을 번다라는 거는 이 사람의 사주나 인격의 천함이나 귀함과는 사실은 별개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, 왜냐하면 나쁘게 버는 돈은 원래 좀 탁한 거예요. 더러운 거라. 영국 같은 나라에서는 물론 요즘은 자본주의가 원체 팽배하니까 사람들 생각이 돈이 그런 나라라고 해도 돈 많은 걸 좋아해요. 인간이라. 하지만 이제 그쪽 사람들도 돈을 많다라는 걸 자랑하지 말라는 속담이 있어요. 왜냐하면 결코 깨끗하게 벌면 돈은 많이 벌 수 없다라는 그런 영국 속담이 있기 때문에. 네. 어쨌든 사주에 대한 오해는 사주를 알면 그 사람의 뭐 우리 시스루 입을 때 사람 속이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에 대해서 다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, 그러면 이건 못 맞추면 너는 가짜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너무나 단순한 초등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야, 사주 그거 틀려 라고 얘기하지만, 제가 이 사주가 틀리면 수많은 사람들이 사주 공부를 하고, 네, 지금까지 있지를 않아요. 제가 사주 공부를 하면서 좋은 거는 모르지만 나쁜 거는 귀신같이 맞더라예요.
네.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얘를 못 버리고 공부를 하는 이유가, 네, 그날 그날 일진 들어오는 저의 감정 변화와 그날 뭔가 저에게 막히는 날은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경우 있어서 그런 날은 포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건 아무리 뭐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우주의 에너지를 뭐 종일 앉아가지고 끌어와라 끌어와 해도 안 돼요. 네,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하려는 얘기는, 그렇다고 사주를 100% 믿어서 사주에 적힌 대로 내 운명은 판박이야 라고 믿을 것이냐, 아니면 아직은 남아있는 희망을 볼 것이냐, 또는 이 사주 플러스 본인의 어떤 에너지 정화에도 신경을 쓸 것이냐, 이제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. 어쨌든 사주라는 것은 어느 정도 정해진 틀인 거는 맞아요. 네. 자, 제가 A고 뭐 저의 언니나 아니면 저와 뭐 아는 사람이 B라고 합시다. 예, 저의 틀과 저의 언니의 틀은 달라요. 제가 아무리 노력하고 언니를 닮고 싶어서 뭐 어떤 무슨 뭐 온갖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해서 제가 이 사람이 될 수는 없고, 또 제가 갖고 있는 장점이 좋아서 저희 언니가 저의 어떤 걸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. 예, 사람 각자의 정해진 그릇과 그다음에 틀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선생님들도 동의하실 거예요. 이런 틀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자기에게 정해진 틀이 자기에게 정해진 그릇과 그 다음에 가능성과 발전 가능성이겠죠. 나의 사주의 발전 가능성과 나의 어떤, 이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릇이 요만큼이면 이게 어디까지 커지고 반짝반짝 빛날 수 있을까? 이게 문제라는 거죠. A가 B는 될 수 없지만 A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가 될 거냐, A 플러스가 될 거냐, A 플러스 몇 개가 될 거냐의 차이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주를 믿든 안 믿든 저는 인생에 있어서 한 사람의 시나리오는 정해져 있다고 봐요. 네. 근데 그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 게, 인간으로 그거를 파악하지는 못해요. 인간의 눈으로. 근데 정해져 있기는 해요. 근데 다행인 건 인간이 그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희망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. 좀 뉘앙스가 묘하죠. 저는 제 인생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바꿀 수 있는 거는 아주 사소한 저의 그때그때의 감정 변화 컨트롤하고, 근데 그게 모든 저의 감정 변화 컨트롤도 저의 그 큰 시나리오 속에 있는 하나의 작은 그 구성 요소라고 생각은 해요. 하지만 그 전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용한 점쟁이나 이 세상 누구도 없어요. 그러니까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. 네.
제가 늘 이 칠판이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지우고 올게요. 흔히들 사람들이 많이 쓰는 희망 고문이란, 이게 저는 공지영 작가의 소설에서 사실은 이 글을 봤는데 그 뒤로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정확한 이 처음 만든 사람은 모르겠습니다만, 자꾸 희망을, 아, 나는 어떻게 될 거야 라는 이 긍정적인 희망을 못 버려서 그것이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희망을 갖게 하는 고문, 참 묘한 뉘앙스를 풍기죠. 좋은 말 같은데 거기에 뒤에 고문이라는 말이 붙여서 내려놓으면 될 것을 계속해서 못 내려놓고 가는 거를 희망 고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사실은 이 희망이라는 게 없으면 생명체가 존재를 못해요. 절망만 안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삶을 살아요? 그건 숨을 쉬어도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이제 오행에서 이 희망이라는 게 사실은 빛이거든요. 한 사람의 인생에서 빛을 보고 가요. 이 우리 오행에서의 우리 인간은 이제 목기운이라고 비유할 수 있는데, 이 목기운은 해를 보고 가요. 예. 그게 뭐 병화일 수 있죠. 그래서 사주에서의 병화의 존재가 사실은 되게 중요하다. 병화만 있다고 사람이 다 잘 산다, 이거 아닙니다. 저렇게 단편적으로 인문학은 해석할 수가 없어요. 어쨌든 이 나무라는 게 이 빛을 보고 가야 되는데 이 빛이 희망이에요. 이 희망을 내려놓는 한 이 나무는 더 이상 생명으로서의 가치가 없어요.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늘 희망을 품고 살아야 되고, 나이가 70이나 80이신 분들도 본인 사주에서 좋은 게 혹시 있다고 남들이 얘기 좀 귀가 쏠깃하게 되는 게 인생이란 얘기예요. 그래서 저는 사주명리학이 이왕이면 사람들에게 이 사는 날까지, 야, 네 인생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 기대하지 마. 네 인생에 뭐 대박은 없어. 사실은 대박을 기대하는 것, 그 대박, 로또 이런 희망 말고, 극소수니까요, 사실은. 극소수니까. 오늘도 오면서 로또에 줄 서 있으신 분들을 보면서, 아, 대박 희망을 기대하시는 분들, 그런 희망은 품고는 살죠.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어떤 희박한 희망보다는 그래도 내 인생이 조금씩은 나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일상의 희망, 그런 걸 품고 사시는 거는 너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혹시나 누구에게 사주를 봐서 당신에게는 좋아질 일이 없고 그 사람 100% 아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말에 너무 상처받지 마셔라. 그렇다고 아, 너는 이때 대박 나니까 아, 나는 언젠간 잘 될 거야. 그래서 지금은 좀 놀자.
뭐 놀다가 대박 나는 사람도 있긴 하더라고요. 사람 인생이 열심히 한다고 또 대박 나는 거 아니야. 저희 친척분 중에 정말 망나니처럼 사시다가 와이프 잘 만나가지고 노년에 완전히 인생 역전하신 분이 계세요. 저는 그 분을 보면서 평생을 열심히 사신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좀 씁쓸해요. 아, 인생이 저렇게 저런가? 예. 그렇다고 제 인생을 그래 어떻게 될지 모르니 열심히 살지만 이럴 수는 없어요. 그 순간순간 또 그 살아가는 힘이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쨌든 이 희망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되게 많이 중요하다라는 거를. 예. 그래서 혹시나 내 인생에 좋은 게 없을까라고 해서 명리방송도 보시는 거고 그러신다고 생각해요. 그런 어떤 좋은 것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숨을 쉬어도 사는 게 아니고 좀비예요, 좀비. 네. 그래서 저는 희망 고민이라는 말은 나쁜 말이 아니고, 예, 뭐 작가가 본인의 어떤 창작성을 더 발휘하기 위해서 쓴 용어지만 사실상 인간은 희망을 품고 살아가야만 하는 존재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, 그 다음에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서 심리 용어에서 아무 효과도 없는 약을 주면서, 아니다, 그게 무슨 약이랬지? 하여튼 이 약이 무슨 효과를 줄 거야 라고 했다는 거예요. 그 약은 진짜 효과가 아닌데. 근데 그 사람이 믿었어요. 그 의사의 말을. 근데 그 약을 준 사람의 어떤 권위를 믿었을 수도 있어요. 사실은 의사가 줬기 때문에. 옆집 애가 주면서 이거 무슨 약이에요 하는 거랑 또 달랐겠죠. 여러 가지 상황적인 건 빼놓고 일단은 가짜 약을 주면서 이 약이 어떨 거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그 효과가 나오는 거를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죠. 심리학에서. 자, 플라시보 효과. 사주가 주는 이 플라시보 효과, 너는 언제, 근데 그거를 믿고 가서 정말 잘 됐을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그렇게 되게끔 사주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 된 게 많은데, 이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주는 게 일상을 견디는 힘이 돼요. 우리 일상 얼마나 지루하고 더디고 변화도 없고 매일매일이 그날 같고 내 인생에 언제 쨍하고 했더냐 하시잖아요. 하지만 아, 나 몇 년 뒤에 그래도 잘 된대, 몇 달 뒤에 잘 된대 라는 그게 설령 되는 경우도 있고 50%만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, 이 플라시보 효과가 일상이 주는 이 에너지가 이 사람을 활력을 갖게 해서 실제로 일어나는 어떤 비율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효과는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또 이러네. 아, 제가 이제 다니면서 막 이렇게 <laughs> 해야 되나? 그래서 사주 명리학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는 그거를 믿고 본인의 에너지를 조금 더 순기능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사람은 늘 갈림길에 있어요. 내가 오늘 처져서 그냥 집에서 TV나 보고 앉아있을 것이냐, 아니면 활동하면서 조금은 내 에너지를 좀 바꿀 것이냐. 그 모든 것도 전체의 시나리오의 하나의 구성일 수도 있겠지만, 예, 모든 게 다 100% 프로그래밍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내 에너지를 조금 조금씩 변화시키는 거. 그래서 이제 시크릿이라는 책에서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또 얘기를 했어요. 그렇다고 내가 모든 에너지를 끌어당긴다고 해서 그 모든 에너지가 오지는 않습니다. 그 에너지도 나에게 오는 어떤 조건에는 한계가 조금 있습니다. 예. 더 많이 끌어올 수 있는 사람과, 예. 그것도 그 사람의 사주 원국과 지금의 대운과 연관성이 있어요. 하지만 이 플라시보 효과가 주는 이 미치는 영향도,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이 정신이 작용하는, 육체와 정신 둘 다 인간을 관장하는데 정신이 주는 것도 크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희망고문과 플라시보 효과는 사주 명리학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라고 생각을 하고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주를 본다고 해서 그 사람의 미래를 100% 맞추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어요. 네, 어느 누구도 없어요. 그런데 왜 사주 공부를 하느냐? 그래도 운기나 이 우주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를 조금은 이해를 하면 그 우주 속에서 나의 위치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, 우주와 나의 관계를 짐작을 못하면 그냥 나라는 사람이 자꾸 내가 너무 강해지면서 나는 왜 안 돼? 왜 내 생각대로 안 돼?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전체를 보고 부분을 보면 그 부분이 이해되는데 우주를 보지 못하고, 우주는 전체죠. 자기 생각만 하면 계속 그 안에서 그냥 똘똘 뭉쳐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철학이나 심리나 인문학 또는 이런 공부를 하신 분들과의 대화는 어느 정도 이렇게 열려있는 대화고 소통이 되세요. 본인들을 막 주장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순리에 따르는 인생을 사신 분이기 때문에. 근데 생각들이 되게 편협하신 분들 있어요.
어떤 이 세상이 돌아가는 어떤 순행의 어떤 섭리, 그게 꼭 이제 뭐 명리는 아니더라도 그런 것과 상관없이 본인이 주변 사람들, 본인이 몸담고 있는 어떤 그런 커뮤니티나 그런 거에서만 꽉 잡혀 있으신 분들은 되게 본인의 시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좀 막혀 있고 답답하고, 그리고 세상이 자기의 기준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그런 분들은 좀 네, 같이 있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 분들이고, 언젠가는 그런 분들도 본인의 그 세계관, 본인이 갖고 있던 생각이 틀렸다라는 걸 깨는 순간 그때 성장을 합니다. 네. 그래서 최소한 명리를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자기를 벗어나려고, 벗어나서 조금 더 큰 세계를 보시려는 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소통하기에는 상당히 편하신 분들이다 라는 거고요. 아유, 이제 정리를 해야죠. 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, 사주의 경우의 수는 엄청 많기 때문에 네, 사주 하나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부족하다. 하지만 한 사람의 인생의 행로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한다. 근데 정해져 있으면 그냥 살면 되지 굳이 공부를 왜 하냐? 알아가는 재미 있잖아요. 네, 알아가는 재미와 이런 공부를 하고 시간을 보내는 게 사실은 인생을 살면서 가장 건전하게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. 지루하잖아요. 네. 그리고 희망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야만 생명이 존재하고 그래야 생명으로서의 제대로 된 존재 가치를 갖기 때문에 사주명리를 공부하면서 희망을 보고 가셔라. 그리고 나는 그래도 내 인생에서 한 번쯤은 잘 되는 운이 풀리는 날이 올 거야 라는 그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지금의 나의 에너지를 생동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왕이면 긍정적인 효과를 노리고 그쪽을 바라보고 사는 게 좋습니다. 이왕이면요. 인간에게는 양쪽의 문이 있대요. 천국의 문과 지옥의 문고리를 둘 다 잡고 있는데 매 순간 어느 쪽 문을 여냐는 거죠. 그래서 사주에 부정적인 것도 되게 많고 힘든 것도 많고요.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그런 부정적인 것들은 나한테만 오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나 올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이 공부를 하면서 우주의 원리도 알고 우주와도 소통하고 조금은 나로서의 인생, 나만 고집하고 내 안에만 있는 그 답답한 자아로부터 조금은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는 사주를 통해서 얻길 바라고, 네, 제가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사주에서 공부해야 되는 기본적인 것도 하겠지만 이렇게 사주와 무슨 뭐 심리, 사주와 철학 또는 다른 것들과의 관계성에서 어떻게 사주명리학을 봐야 될 것이냐 하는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원래 이게 할 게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두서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네, 죄송하고요. 네, 좋은 주말 보내시고 늘 감사합니다.